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바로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순수하고 순전하고 진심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자로 이 땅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5년 7월 10일, 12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41절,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마십시오. 계속 이 금요일, 토요일, 주일 본문은 이 북이스라엘의 이제 역사 속에 사라지는, 멸망하는 것과 연결돼서 역사에서 그렇게 하셨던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한 정리가 되는 이런 내용이 이 열왕기하 17장 이 내용 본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제목을 보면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마십시오. 생명의 삶 플러스는 자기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혼합 종교라고 하죠. 하나님도 경외하는 것 같지만 다른 신들을 다 가져온, 그렇게 가져올 수밖에 없었던 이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 그래서 결국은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어제 본문 말씀도 기억하면 좋겠는데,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 종교로 타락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종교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신들을 활용하려고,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다못해 참신인 하나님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우리 중에 그런 모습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회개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여 십자가 보혈 덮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나이다, 이런 고백으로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런 내용이 오늘 말씀 핵심이고, 이 내용이 어렵진 않은데, 이러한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를 중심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또 앗수르가 피를 섞는 정책을 썼죠. 그러니까 남유다 쪽에서는 이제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본문이 떠오르십니까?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이라는 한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 그 속에서 오늘 이 역사와 연결된 내용을 중간중간 대화 속에서 얘기하죠. 남자와 여자가 대화를 못한다 이 말이 아니라 남유다 출신인 예수님과 사마리아 사람의 여자, 수가성의 물 길어온 여인과 물 기른 여인에게 물 좀 달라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나와하고 이렇게 대화를 이렇게 하냐고, 상종하지 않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배경이 바로 이 배경입니다. 순수 혈통을 고집하는 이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사람은 이제 개처럼 여기는 이제 그런 역사 배경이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속에서 핵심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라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다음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길 수 없는 이들에게는 종교만 남고 하나님이 사라져서 목마름 속에 있다는 것이죠. 이 물을 마신 자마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목마름을 다시 해결할 수 있는, 즉 오랜 세월 동안 이제 유대인들도 상종하지 않으려고 이 사마리아 지역에 소망의 빛이, 소망의 씨앗이 다시 생긴 것은 예수님이 그 지역에 갔다는 것이죠. 결론이 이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 이것이 십자가요, 구원입니다. 왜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의 복음을 왜 알려야 됩니까? 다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영과 진리 안에서. 영은 in spirit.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의 속사람도 영이 있는데 이 영이 죄로 인해서 깨어졌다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영이 회복되고 새로워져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진리는 무엇입니까? 말씀이에요. 근데 말씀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이 말은 구원도 되지만 소통할 수 없다는 거예요. 교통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진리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예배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예배할 때가 이른다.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라고 하면서 계속 복음 얘기를 하면서 복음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배할 수 있다는 요한복음 4장의 예수님 말씀. 오늘 본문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로 다시 일어나는 것. 예수님인 여러분은 예수 하나님이 찾으신 예배자인 줄 믿습니다. 이것저것 붙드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길 때 진정한 예배, 진정한 신앙, 그리고 진정한 목마름의 해결, 진정한 참다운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엄청난 것들을 받는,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그렇게 살다가 진짜 완전한 예배, 영원한 예배, 그 천국에 우리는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즉 예수님만 유일한 소망입니다. 예배할 때, 진정한 예배일 때 이러한 진정한 소망을 누리게 되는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제목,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섬길 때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지며 진정한 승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거룩한 주일이 되십시오. 그런 거룩한 인생이 되십시오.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합시다.